안녕하세요. 체대의정석 쿤쌤입니다. 오늘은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모집 인원입니다. 27명을 모집하고 있고요. 작년 경쟁률 4.04대 1입니다. 계속 연세대 같은 경우는 27명을 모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경쟁률도 요즘에 예전에는 좀 높은 편이었는데 요즘에는 보통 4에서 5대 1 정도. 요게 좀 평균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군에 위치해 있고요. 전형 내용입니다. 수능 85%, 그리고 실기 10%, 면접 10%입니다. 에게 실기 10%밖에 안 들어가네. 이거 1000점 만점으로 계산하니까 이게 100점 만점이라는 얘기인데 실기가. 생각해봐. 그런데 연대 체교과를 지원을 하면서 수능 못 맞춰가지고 오는 애들이 있겠어? 대부분 어느 정도 수준, 국어, 수학 뭐 2나 국어, 수학 1, 3이나 아니면 3, 1이나 뭐 이렇게 맞춰가지고 온단 말이야. 그래서 성적대가 좀 비슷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 실기 100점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면접이 5%가 있죠. 면접 변별력이 좀 있습니다. 그런 부분 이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수능 반영 과목입니다. 국어 33.3%, 수학 33.3%, 영어 16.7%, 탐구 2과목 16.7%입니다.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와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가 둘 다 가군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학교 중에 어디를 써야 되느냐 이런 고민들을 저한테 좀 물어오시는데, 일단 고대는 탐구의 비중이 28.6%입니다. 그러니까 탐구를 잘 보면 탐구가 1, 2다 이렇다면 확실히 고대 점수가 잘 나오는 편이고요. 영어는 16.7% 연대가 반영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고대 같은 경우는 감점됩니다. 마이너스 3, 6, 9, 12 이런 식으로 3점씩 등급당 감점이 되는데, 영어 변별력으로 봤을 때에는 훨씬 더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가 변별력이 높아요. 그러니까 영어를 잘 보면 확실하게 고대보다는 연대가 성적이 더 잘 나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거고, 국어와 수학 같은 경우는 둘 다 비슷합니다. 보통 뭐 2나 아니면 1, 3이나 3, 1이나 요 정도 수준에서 지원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기 종목입니다. 제자리 멀리 뛰기, 메디신볼 던지기, 그리고 25m 왕복 달리기, 이렇게 세 종목이고요. 세 종목 합이 100점입니다. 영어 등급별 점수입니다. 1등급은 100점이고요. 2등급은 95점, 3등급은 87.5점, 4등급은 75점, 5등급은 60점 이렇게 차감이 되는데, 고대 같은 경우는 3, 6, 9, 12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3점씩 등급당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게 표면적으로 100점, 95점, 87.5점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도 있지만 실제로 이거 환산해 보면 점수차가 영어가 3등급일 때에는 고대랑 연대랑 차이가 크게 나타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사 뭐 별로 안 중요하죠. 5등급 이하부터 0.2점씩 차감된다. 그렇다면 작년에 합격자는 어떤 애들이 합격을 했냐. 그리고 제가 합격자 한 명을 좀 공개를 해드릴 건데, 수능 성적입니다. 작년 합격자의 수능 성적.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와 좀 비슷할 거예요. 국어하고 수학이 2, 2등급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죠. 국어가 3이거나 수학이 1, 3, 1 이러거나, 아니면 국어 1에 수학 3 뭐 이런다거나, 아니면 2, 2 요 정도 수준에서 뭐 지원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영어가 2등급이니까 별로 손해보는 점수는 아닙니다. 그리고 탐구가 1, 3이에요. 탐구 생명과학 자체가 굉장히 좀 좋은 편이죠. 예, 지과는 백분위가 80 정도 수준이니까 뭐 굉장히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도 1, 3이면 이 성적이면 솔직히 고대를 쓰나 연대를 쓰나, 예, 괜찮은 성적이긴 합니다. 이 친구 실기 어떻게 봤는지 한번 봅시다. 내가 이 친구 실기도 따라갔다 왔었는데, 이 친구가 제자리 멀리뛰기 283을 뛰었고요. 그리고 25m 왕복 달리기 18초 11을 뛰었어요. 남학생입니다. 예, 메디신볼 12m 던졌고요. 연대 제머리 282 만점이고요. 25m 왕복 달리기 16초 99, 그리고 메디신볼 던지기가 11.5m가 만점이죠. 예, 그런데 굉장히 좀 잘하는 실기입니다. 연대에서. 실기 100점 중에 이 친구가 95점을 맞았어요. 잘하는 거야. 100점 중에 95점 맞았으면. 당연히 그냥 합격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표본을 좀 보여드리는 건 요 정도 성적에서 아니면 이 성적보다 조금 낮은데 뭐 실기 잘하는 친구들이 지원하는 수준이다. 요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면접 준비도 생각보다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는 연대와 고대의 성적이 조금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에는. 예전에는 연대 성적이 조금 더 낮은 편이었어요, 고대보다. 그런데 요즘엔 연대 성적이 많이 올라와 있고, 지금 연대랑 고대 구분하는 건 아까 그 수능적인 부분 조금 하고, 그리고 실기가 이게 좀 더 잘 맞냐 안 맞냐, 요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연세대 관심 있다 그러면 고대도 관심 있을 거니까 나중에 고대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두 개를 좀 비교해서 내가 어떤 대학을 쓰는 게 유리하겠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지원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체대의정석 푸쌤이었습니다. 안녕.